저는 맛있는 걸 너무 좋아해요. 미식가 친정아빠 덕분에 어릴 적부터 전국 맛집은 다 다닌 것 같아요. 골목식당의 연돈 치즈 돈가스를 보고 완전 반했어요. 마음 같아서는 당장 달려가고 싶지만 도저히 9시간 줄 서서 먹을 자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만들어 봤답니다. 이날 저는 인기 폭발 엄마 됐어요. 먼저 계란을 풀어주세요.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세요. 돼지고기를 요리망치로 얇게 펴주세요. 랩이나 비닐봉지를 사용하면 편하답니다. 거의 2배가 될 정도로 고기를 펴주세요. 오, 은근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데요? <laughs> 날아갈 듯한 고기 두께 보이시나요? 제 눈에 왜 나비 같죠? 소금, 후추, 생강가루로 시즈닝을 해주세요. 자, 다시 나비 같은 고기 날아옵니다. 소금, 생강가루, 후추, 맛술, 덩어리 모짜렐라를 1cm 두께로 잘라주세요. 아마 가로 3cm, 세로 5cm. 아티스트는 숫자에 약한 거 아시죠? 얇게 편 고기를 반으로 잘라서 치즈를 싸주세요. 이때 치즈가 삐져나오지 않게 잘 싸주셔야 해요. 아니면 옆구리 터진 돈가스 됩니다. 구멍난 고기는 잘 모아서 치즈가 빠져나오지 않게 싸주세요.
치즈로 싼 고기를 랩으로 감아주세요. 늘 도와주는 우리 막냉이 I love you. 냉장고에서 한 10분쯤 넣고 모양을 잡아주세요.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세요. 여분의 밀가루는 털어주시고요. 계란에 굴려주세요. 이때 밀가루 묻은 손으로 하면 손가락에 튀김옷이 입혀져요. 젖은 것은 젓가락으로 하세요. 마른 손 유지 중요합니다. 마른 손으로 빵가루를 묻혀주세요. One more time. 마른 손으로 밀가루, 젓가락으로 달걀옷. 다시 마른 손으로 빵가루. 참 쉽죠? 드디어 튀겨볼까요? 빵가루를 넣어 금방 떠오르면 온도가 맞는 거예요. 돈가스를 살포시 넣어주세요. 튀겨지는 소리가 빗소리 같아 너무 좋아요. 한 번씩 굴려주세요. 골든 브라운이 되면 건져주세요. 한 번만 튀겨도 바삭하더라고요. 냄새가 냄새가 예술이에요. 튀기기 전에는 꼭 빵가루를 건져주세요. 다시 들어도 소리가 너무 좋아요. 튀김 소리가 낭만적으로 들리는 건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건져서 기름을 빼주세요. 예뻐라. 한 김 식히고 썰어주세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와우! 비주얼 좀 보세요. 하나 더 썰어볼게요. 어머나, 넌 더 이쁘면 어쩌자는 거니? 옆에서 봐도 이쁘고, 앞에서 봐도 이쁘고, 비스듬히 봐도 이쁘고. <laughs> 접시에 세팅해 볼게요.
먹어볼게요. 와우, 치즈 보이시나요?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. 여러분은 아티스트의 젓가락질을 보고 계십니다. 와우, 저절로 감탄이 나오는 맛이에요. 늘어나는 치즈가 별미예요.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. 와우, 이 치즈 비주얼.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져요. 자, 여러분은 다시 아티스트의 젓가락질을 보고 계십니다. 너무 맛있기도 하고 <laughs> 뜨거워서. 그래도 이 황홀한 순간을 찍겠다는 일념하에 손가락 투혼 중입니다. 얼굴을 잘라달라고 요청을 했건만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 웃겨서. 다시 한번 한껏 도전합니다. 너무 웃겨서 일어난 찰나를 틈타 우리 둘째가 한 입만 먹겠다고 앉았네요. 오, 한입 클래스. 제대로 치즈 쭉 또 보여주네요. 그리고 한 입에 쏙! 온몸에서 식혜가 품어져 나오는 우리 집 고딩. 이날도 우리 가족은 2kg의 고기로 돈가스를 <laughs> 해먹었다는 전설이 점점점.